네, 이 자리에 조재구 대구 남구청장 나와 계십니다. 남구의 현안 얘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죠. 아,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
네.
아, 화려한 경관 조명들이 앞산을 수놓고 있습니다. 참 아름다운데 우선 앞산 겨울 정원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이공이사 앞산 겨울 정원은 오늘부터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곳 빨래터 공원에서 운영하는데요. 어, 조형물과 트리의 전등은 어, 밤 열한 시까지 밝혀놓을 예정입니다. 어, 지난해에는 이 앞산 이 산타마을이라는 이 컨셉으로 산타와 빛 조형물을 위주로 구성을 했고, 어, 올해는 트리로 숲을 꾸민 이 앞산 겨울 정원이 컨셉입니다. 음, 앞산 이 빨래터 공원과 또 해넘이 전망대는 우리 대구 시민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생활 공간이고 공원이고 또 관광 거점입니다. 어, 우리 가족들과 연인들이 빛정원을 찾아서, 어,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분위기를 즐기면서 또 사진도 찍고 또 도심 속에서 즐기시면, 어, 좋겠습니다.
네.
네, 남구에서는 앞산 겨울정원을 비롯해서 지역민들의 문화예술 향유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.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어, 지난해 우리 찾아가는 음악회를 남구 관내의 이 아파트와 또 관광 거점에서 이 개최를 하고 있는데 주민들의 반응이 정말 아주 뜨겁습니다.
네.
네. 어, 그래서 요즘 남구에는 새로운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있어 남구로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분들에게 좀 수준 높은 이 문화예술 공연으로 남구를 알리고 또 주민 중에 예술가분이 계시면은 직접 우리 출연을 해서, 어, 또 자연스럽게 이웃과 소통할 수 있는 마, 주민들의 음악회로, 어, 거듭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전국에 이 사실 해맞이 축제가 많지 않습니까?
네.
네.
어, 그래서 이 해넘이 축제는 우리 남구가 유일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어, 그래서 이 해넘이 축제에서는 남구의 수준 높은 이 공연 예술가들이 예, 국악 공연이나 또 힘찬 이 대북 공연들을 선보이는데요. 어, 멀리 떠나서 우리가 산이나 또 바다까지 가서, 어, 그래서 가지 않고도 이 도심 가까운 곳에서, 어, 지는 해를 보면서, 어, 지난 한 해를 추억하고 또 새해 소원을 빌면서 좋은 일들 막 기원해 보시면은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축하할 일이죠. 최근에 대한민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장으로 연임이 되셨습니다.
네.
아, 지방분권을 비롯해서 전국 기초자치단체 등, 어, 장들과 함께 헤쳐나가야 할 과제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 재선출이시기 때문에 더 부담감을 많이 가지실 것 같거든요.
네.
어떻습니까?
네, 지난달 이십일일 이 전국 이백이십팔 개 대한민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에서 어, 제가 대표 회장으로 어, 다시 선출이 되었습니다.
네.
우리 남구 주민분들과 우리 대구 시민들께서 어, 저에게 더 열심히 일하라는 말씀으로 여기고 앞으로도 주민들을 더 많이 찾아뵙고 더 많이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방 이 자치분권 확대와 또 지역 소멸 대응, 마, 지역 균형 발전 등 어, 주민의 삶이 한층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어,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데 중점을 두고 또 중앙과 지방, 또 지방과 이 중앙의 가교 역할을 제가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
네, 사실 남구청사는 전국에서 가장 낡은 청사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오래된 숙제죠.
네.
신청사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다면요.
네. 어, 최근 몇 년 사이 우리 남구는 많은 변화와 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재건축을 통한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또 전입 세대도 증가하는 만큼 이 행정 수요도 많아졌습니다. 어, 그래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청사는 근 육십 년이 이 다 돼가는 이 현 청사가 사실 안전대 문제가 있고 노후화에 대해서 따른 이 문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현재 이 구청사에 대한 신축 타당성 조사 및 이 기본 계획을 어, 실시를 하고 이를 통해 신청사를 건립할 이 최적의 장소도 어, 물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 이 준공 및 이전을 목표로 해서 신청사를 건립해서 우리 남구가 사실 오래되고 낡은 도시라는 어, 그런 좀 이미지를 벗고 어, 젊고 어, 활기찬 어, 행복도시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예, 예.
네.
네, 여러분 앞산 빨래터 공원으로 많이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. 네,
예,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죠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